오늘 저희 기자회견은 국민의힘 중앙당 여성위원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중앙당 여성위원회 수석부위원장 박소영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최근에 지금 문제가 된 더불어민주당발 성범죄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저희들이 집권 여당이 책임 있는 조치에 나서야 된다는 주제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서명옥 의원실의 서명옥 의원님과 함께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성명서를 먼저 읽고 자유발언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발생한 더불어민주당발 성범죄, 집권 여당은 책임 있는 조치에 나서야 한다. 또다시 발생한 더불어민주당발 성범죄에 국민은 분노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여성의 의사와 무관하게 무리한 신체 접촉을 하는 영상이 공개됐다. 명백히 위계에 의한 성추행이다. 피해자는 국회 보좌진으로서 국회의원을 상대로 피해 사실을 밝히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그동안 피해 사실을 숨겼다고 한다. 그동안 도움 청할 곳 하나 없이 혼자 감당해야 했던 피해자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오거돈 전 부산시장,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 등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지위를 앞세워 저지른 성범죄 사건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한술 더 떠 피해 호소인이라는 해괴한 말로 피해자에게 2차 가해를 가하기까지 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 그리고 여성 의원들에게 묻겠다. 이번에도 자당에서 벌어진 성범죄에 침묵하며 가해자의 편에 설 것인가? 피해 호소인 운운하며 2차 가해에 가담할 것인가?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도 가해자의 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피해자의 편에 서서 책임 있는 조치에 나설 것인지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다. 수사당국은 피해자에 대한 보호 조치는 물론 신속한 수사에 적극 나서야 할 것이다. 우리 국민의힘은 수사 상황과는 별개로 장경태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할 방침이다. 장경태 의원은 성추행 피해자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는 것은 물론 의원직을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2025년 11월 28일 국민의힘 중앙여성위원회 일동. 네, 다음 발언은 중앙여성위원회 위원이신 우리 오세라비 작가께서 자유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세라비 작가입니다. 민주당에서 성추문이 릴레이 경기가 일어나듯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청년 정치인을 대변하고 그다음에 서울시당 위원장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성인지 감수성은 도대체 어디로 갔다는 것입니까? 민주당은 늘 금과 옥조처럼 성인지 감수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항상 성추문을 일으킬 때는 뭐 피해 호소인이다? 그러면은 민주당의 그 기라성 같은 페미니스트 의원들 남인순, 이수진, 서영교, 최민희 의원 등은 왜 이 일에 침묵하고 있습니까? 이번에도 또 피해 호소인이라는 해괴한 말장난으로 또 넘어갈 것입니까? 지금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은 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준강제 추행 혐의로 영등포 경찰서에서 서울경찰청으로 이관되었다라는 소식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은 명백하게 신체 접촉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늘 어제 페이스북에 장경태 의원이 허위 무고다, 강력하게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고 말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에 대해서 허위 사실이고 강력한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 장경태 의원은 이렇게 말장난으로 돌리지 말고 그날 여성 비서관 회식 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명백히 밝히기 바랍니다. 본인의 말로는 너무 바빠서 메뚜기처럼 뛰어다니다가 어떻게 무슨 몸이라도 부딪혔다는 말입니까? 이 혐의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밝히며 서울시당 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민주당은 늘상 성인지 감수성을 강조하지만은 이것은 가짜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그리고 가짜 집단지성입니다. 이들은 늘 외치는 것이 집단지성이지만은 이 사람들은 성 문제에 대해서는 전부 가짜입니다. 민주당 장경태 의원은 서울시당 위원장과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것으로써 국민의힘 중앙여성위원회 위원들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